안녕하십니까. 쎈조비 시사만평으로 보는 오늘의 이슈 시간이 되겠습니다. 54번째입니다. 오늘 첫 번째 이슈는 그 동방의 집구석 패러디가 되겠는데요. 이낙연 국무총리가 국회에서 그 버럭 고함을 친 강기정 정무수석 관련해 가지고 사과를 했습니다. 온당치 않다고. 왜 그러냐면은 어쨌든 청와대 대통령을 보좌하는 사람이 그렇게 나서서 친 것에 대해서 온당치 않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야당, 한국당이죠. 그러니까 야당에서 멋지다, 선배님, 칭찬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선배님이라는 건 국회의원 선배라고 하는 거예요. 주광덕 의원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한 것에 대해서 고마워하는 이런 나라가 됐습니다. 어떻게 나라가 이 꼴이 됐습니까? 잘못했으면 사과하고 진정 어린 사과를 해야지, 서로 그냥 그 어깃장 놓고 깔짝거리고 열받게 만들고 더 뭐 할 얘기 한 거 아니냐. 청와대에서는 이런 반응도 나오지 않았었습니까? 거기다 대고 이렇게 사람이 뭔가를 기본 상식 있는 거 아닙니까? 상식에 어긋난 거 있으면은 잘못했다, 사과했다, 용서를 빈다 이러면서 넘어가면은 또 그 다음에 또 이쪽 편에서 잘못했다 하는 건데, 서로 그냥 그 나라 문화가 정치 문화 이런 게 개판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동방의 집구석 패러디는 뭡니까? 이게 대통령인 것 같은데, 아, 저렇게 하면 박수 받는구나, 야. 이렇게 말할 줄 알았지, 내롱. 이런 나라가 됐습니다. 이 개판인 이런 나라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누가 챙겨야 됩니까, 이게? 자, 이거는 JTBC에서 보도를 한 내용인데요. 중국의 200억대 초호화 저택을 중국 정부에서 강제 철거를 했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첸젠쿤이라는 사람의 집인데요. 이게 졸부 모양인데, 뭐 신선수라든지 뭐 생명물이라든지 이런 이름 붙여가지고 뭐 세포 재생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는 가짜약을 판매해가지고 떼돈을 버는 이 친구가 있는 모양인데, 중국에서 이거를 응징하느라고 200억대 그 초호화 주택을 부셨던 모양입니다. 그 첸젠쿤은 바로 그 집 앞에서 비닐하우스 짓고 지금 살고 있다 그러는데, 올해의 가장 비참한 인물이 아닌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떼돈 번 가짜 약장수의 몰락을 맞이한 이런 거를 보는데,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도 이와 비슷한 다단계 사건이 많습니다. 많은데도 정부라든지 공권력이 이게 미치지 못하니까 어떤 뭐 민주적인 절차로 처벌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뭐 특히 법꾸라지들이 많아가지고 또 배운 놈들이 그 돈 있는 애들 밑에 가서 그 알랑거려가지고 불법 자금도 그냥 횡령해서 끝나고 법으로 응징도 못하는, 지금 뭐 저 최순실 정유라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지금서 그냥 악착같이 하고 전두환도 마찬가지고, 이런 나라가 돼서는 정말 공권력에 다시 어떻게 살펴볼 수 있는, 오늘 뭐 대통령이 반부패 정책협의회를 연다고 해서 공정사회를 한다는데, 중국 물론 공산당이라 이런 응징을 처할 수 있지만은 우리나라는 법을 좀 촘촘하게, 특히 부정부패에 관련된 법은 좀 잘 다스렸으면 좋겠습니다. 대통령 가깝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쩌니전쟁 패러디를 한번 보시면은 지금 일본 소프트뱅크 회장인 손정의 회장이 올해 7조 원 적자 발표를 해서 전 세계의 그 IT 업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투자 큰 손으로서 이제 우버, 위워크, 쿠팡 등, 이제 우리나라 쿠팡은 우리나라인데 실적 부진이 원인인데, 손정의 회장 자체가 뭐라고 얘기냐면 너덜너덜한 적자 상태에 대해서 크게 반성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손정의 회장이 이제 즉흥적인 결정을 하는 거에 대해서 좀 많이 얘기가 오고 있는데, 뭐 우버라든지 위워크 뭐 이게 뭐 AI 통해 가지고 뭐 엄청난 신산업처럼 비쳤는데 사람들은 그냥 부동산업하고 택시업 아니냐. 이게 무슨 뭐 쿠팡도 마찬가지 배달업이고, 그래서 이게 무슨 첨단 신산업이고 4차 산업이냐, 거기다 대고 막 몇 조씩 투자를 하면서 적자네요. 특히 위워크 같은 경우는 그 뉴욕타임즈 같은 보도에 의하면은 뭐 거의 사기당한 것 같은 이런 얘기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투자 실패 사례가 우버, 위워크, 쿠팡이 아니냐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쿠팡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 계속 네트워크 확장만 하느라고 적자 상태를 유지하면서 휘청거리고 있다는데 어떻게 될라나 모르겠습니다. 이 사업하는 거에 대해서 이 사업체가 망하면은 여러의 노동자들까지 피해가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다들 관심 있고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번에 보면은 이제 이거는 자, 아니고요. 이거는 이것도 아닙니다. 자, 죄송합니다. 동방의 집구석 다시 이제 17편을 보시면은 청와대 이호승 경제수석이 경제 성장률 전망치도 몰라가지고 쩔쩔매고 국회의원들한테 당하고 있는 사건이 터졌습니다. 이게 청와대 경제수장이고 우리나라 전체 경제 지금 총괄하면서 진두지휘하는 사람이 경제 성장률 전망치 수치는 도대체 술 먹고 다니는 겁니까? 뭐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마루라고 하는 거는 청와대에 있는 진돗개 이름이 마루인데 넌 아니야, 알아? 그럼 경제 수석 시켜줄까? 이런 그 패러디가 나올 정도니까 한번 좀 잘 생각해 보시면. <coughs> 물론 뭐 갑자기 <coughs> 죄송합니다. 물어봤을 때 수치가 생각이 안 나서 머뭇머뭇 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거 하나의 그간의 경제, 우리나라 경제가 지금 개판인 거에 대한 단초를 제공해 준 것 뿐이지, 잘하면은 뭐 경제 성장률 전망치 모른다고 해서 뭐 국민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많은 그래도 소신 있고 밤낮으로 씨름하면서 어떻게 경제 성장률을 수천 번, 수만 번 이렇게 드러날 텐데, 그 고용률 뭐든 뭐를 들여다보든 다 들어있는 그거 하나, 숫자 하나가 기억이 안 난다 합니까? 무슨 시골에 농사 짓는 사람입니까? 자, 전두환 전 대통령 52만 원밖에 없어서 추징금을, 법원 추징금 뭐 몇십억, 몇백억을 못 내겠다고 이렇게 해서 전두환법까지 있는데, 재산환수법까지 있는데, 그리고 지금은 또 뭐 재판 중인데 그 뭐 광주 사태 관련해 가지고 명예훼손 혐의로 지금 재판을 받으면서 알츠하이머 때문에 뭐 재판을 못 받겠다 이렇게 나자빠지면서 골프를 쳤습니다. 그것은 이제 임한솔 정의당 부대표 측이 촬영한 것이 이제 언론에 공개가 됐는데요. 저희는 뭐 JTBC에 보도된 거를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오늘은 전두환 전 대통령의 골프 집념을 불굴의 집념 494번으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이건 뭐 거의 아이러니한 상황에 불굴의 집념으로 뭐라고 할까요? 좀 비판적인 시각에서 선정을 한 겁니다. 보통 불굴의 집념은 좀 긍정적인 사람들의 많이 선정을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하도 답답해가지고 전두환 전 대통령의 그 어떤 뭐라고 그럴까요? 정의감이 없는 무감각한 거에 대한 집념이라고 그럴까요? 그러다 보니까 골프를 그렇게 이순자 여사도 그렇게 골프를 좋아했고 대통령 시절에도 골프를 좋아하고 오죽하면은 뭐 대통령 되기 전에 미군 부대, 용산 미군 부대에서 골프 치다가 미군들하고 티격태격 한 이런 사건도 있고, 참 그놈의 골프가 뭔지. 자, 전두환 전 대통령의 골프 집념까지 봤습니다. 센 놈만 조지고 비판하는 쎈조비 시사만평으로 보는 오늘의 이슈 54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